장난 아닙니다 진짜. 안녕하십니까, 신차 구매는 나비드컴퍼니 김용우 대표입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어, 브랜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어떤 차량인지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차량, BMW의 신형 X5 차량입니다. 굉장히 웅장하죠, 차량이. 대형 에스유브이인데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희 업로드했던 영상 중에 이거 전 모델 X5가 있는데 그 영상이랑 조금 비교하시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요. 일단 여기 라이트 전면부도 보시면은 뭔가 좀 더 묵직하고 날렵해진 것 같아요. 좀 운동 성능이 있어 보이는. 예, 이 모델은 말 그대로 M 스포츠, 그러니까 스포츠성이 짙은 그런 모델입니다. 요 제일 어, 등급이 좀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레이저 라이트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고 있는 걸 예, 알 수가 있겠고요. 전면부도 뭐 송풍구 공기순환 그거부터 해가지고 그릴, 뭐 콧구멍 엄청 뭔가 있어 보이죠? 차가 엄청 크고 이번에 잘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면부가 어, 기존 대비 좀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많은 에스유브이들이 이 부분, 이 부분이 어, 이런 알루미늄이 아니라 검은색 뭐 플라스틱 같은 그런 걸로 많이 들어가는데, 이제 이 차량은 아무래도 수입 고급 브랜드이기도 하고 신경을 좀 썼다. 그래서 일체감이 더 있어 보여서 차가 이미지가 더 괜찮아 보여요. 휠도 전 모델 대비 좀 바뀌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개인 호불호가 있는 건데 바람개비 같이 일정 어, 디테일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이미지라서 저는 상당히 잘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M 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여기 캘리퍼에 저 M 배지도 박혀 있고 색상도 파란색으로 좀 더 어, 성능 좋은 모델이라는 거를 볼 수가 있겠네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이제 휠 하우스라 해야 되나? 공간이 엄청 높죠? 이 차량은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X5 사십이 i msp 에어서스 탑재 모델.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건데 차 안에서 이 서스펜션 높이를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가장 높게 해둔 거고, 가장 낮게 하면은 뭐 이 정도 남을라나? 아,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색상은 외장 카본 블랙 색상이에요. 이제 이 카본 블랙은 M 스포츠에만 들어가는 전용 색상입니다. X라인이나 뭐 일반 럭셔리 모델들에서는 그냥 블랙 사파이어, 그냥 블랙을 고를 수밖에 없다는 점 많이 알고 계시겠죠? 이 카본 블랙 같은 경우에는 빛을 받는 그 각도에 따라서 이 차 색상이 조금씩 바뀌어 보여요. 어떨 때 보면은 블루 색상 같기도 하고, 어떨 때 보면은 까만 어두운 색상 같기도 하고, 어, 상황에 따라 모습이 바뀌는, 굉장히 이뻐요. 차가 엄청 웅장해요. 높이만 해도, 이거 높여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엄청 높고 카니발 높이 같네요. 한번 내장 색상도 한번 볼게요.
내장은요, 깔끔한 블랙 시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보시면은 조수석도 얘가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걸 누르고 이제 이렇게 막 누르면은 조수석도 여기 앉아서 할 수가 있다. 일반 뭐 제네시스나 그런 애들은 요 옆구리에 walk-in device 버튼이 있죠. 근데 얘는 조금 더 편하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진짜 편한지 모르겠지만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시트가 딱 봐도 좋아 보여요. 자, 일단 디스플레이가 일자로 잘 이어져 있고 운전자 쪽으로 좀 각도가 조절이 되어 있어서 보기에는 상당히 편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이 인포테인먼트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예전에는 벤츠나 뭐 BMW, 아우디 이런 차들이 이게 달려는 있지만 사실 활용성은 크게 없었거든요. 외국에서도 잘 안 쓴다고 하니까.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보시면요, 메뉴를 들어가 보면은 엄청 많아요. 이게 BMW 아이디를 계정을 생성하면 유튜브도 차에서 볼 수가 있고요. 테슬라처럼. 뭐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제 주차를 할 때 그 장애물에 더 가까워지면은 요 차량이 확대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게 어지럽다라고도 하는데 저는 그래도 차가 엄청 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좋아요. 근데 센터에도 보시면은 기어봉이 바뀌었어요. 이게 이 크리스탈로 들어가서 아주 조그맣게 딸깍딸깍. 어, 손맛이 좋습니다, 이거. 자, 요즘에는 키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옵니다. 깔끔하죠? 아주 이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카드키도 하나 나오고요. 아, 그리고 신기했던 게 이 차의 앞좌석에 음료를 넣으면은 시원하게 혹은 뜨겁게 냉온 컵홀더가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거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누르면요, 파란색 들어오면은 여기가 시원해지면서 음료를 더 시원하게, 더 뜨겁게. 예, 국산차에는 어, 카니발 하이리무진 그 차에 이제 추가 옵션으로 넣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수입차에서 이제 X5에서 이걸 보니까 신박합니다. 옵션에 신경 썼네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이게, 이게 만지는 맛이 있거든요. 이게 ambient light X5 싹 다 들어가 있고.
대표님, 예전 이제 실내하면 벤츠였잖아요.
예. 예. 한번 가도. 그쵸.
근데 지금도 아직은 그 벤츠만큼의 ambient light가 들어가지는 않아도 비엠더블유도 점점 많이 성장을 하고 따라오는 느낌이어서 제가 항상 꿈꿔오던 외관은 벤츠, 운전성은 BMW, 이 조합의 브랜드가 언젠가는 꼭 나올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비엠더블유나 벤츠 둘 중에 먼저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뭐 이미지는 벤츠인데 운전성은 BMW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벤츠가 좀 더 차를 스포티하게 만들든가 아니면 비엠더블유가 좀 더 이쁘게 만들든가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그러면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게 되니까 그냥 둘이 콜라보해서 한번 출시를 했으면은 좋은 그 바람이 저도 있습니다. 저도 사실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내부에서도 좀 스포티한 게 느껴져요. 요 모양들만 봐도 카본도 많이 들어갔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화려하죠. 근데 BMW는 좀 더 어, 단정하게 그리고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다. 아, 그리고 이게 차고가 얼마나 이제 조절이 되는지 한번 이사님이 촬영을 해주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 야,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한 진짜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내려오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차 안에서 컨트롤을 해서 이 차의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승차감은 당연히 좋겠죠. 에어선스니까. 뒷자리도 한번 앉아볼게요. 뭐 X five, 어? 쿠션이 바뀌었네. 이게 뭐 일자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모양이 잡힌 걸 보니까 느낌상 두 명만 그냥 편하게 타라, 좀 이런 것 같네요. 방석 같네. 어, 뒷자리가 무릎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에스유브이고 대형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주먹이 안 들어갑니다. 네. 하지만 시트 조절이 되는군요. 이제 주먹이 들어갑니다. 등받이도 가능하고요. 어, 뭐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지. 네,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서 뒷자리에서 개방감이 꽤 있다. 머리 공간도 매우 넓어요. 이거 머리 공간은 진짜 넉넉합니다. 뒷자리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인승이 나뉘는데 얘 칠 인승이에요. 그럼 이 뒤에도 뒷자리가 있다는 거거든요. 탈 때 어떻게 타냐? 어, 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여기에 버튼이 있습니다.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면요, 앞자리가 먼저 젖혀지고요. 예, 해봤는데 앞에 사람이 타도 젖혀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이렇게 젖혀집니다. 음, 지금은 트렁크 활용차 이렇게 접어놨는데, 근데 크게 보면 느낌 오죠? 저기 공간 사이즈만 봐도 타기 힘들 거예요. <laughs> 맨 뒷자리는 음, 기대하지 말자. 어, 뒤에 아, 이거 수동이네. 아, 일억이 넘는 차인데. 그리고 이제 제가 X5가 되게 신기하고 좋은 거는 이렇게 트렁크를 열면요, 이 아래에 이게 하나 더 있어요. 뭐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서 요 버튼을 누르면은 음, 이게 좀 더 짐을 싣는데 편리한, 다른 차들은 뭐 방금 접기 전처럼 이렇게 턱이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이제 이 차량은 정말 에스유브이라는 그 이름에 걸맞게 트렁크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 닫으면 같이 닫히나? 궁금한데요? 그러네요. 원터치.
이 차는 X5 M스포츠 사십아이 가솔린 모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가솔린, 디젤, 그리고 이제 고성능 모델 이렇게 바뀌었고, 그래서 요 수입차도 국산차에 못지않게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지고 국내로 수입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일 기준 프로모션도 굉장히 괜찮아요. 차량 구매하기 아주 좋은 시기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랑 강이사님이랑 X5 뒷자리를 한번 동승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뒷자리 승차감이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좀 많이 좀 딱딱하고 막 이런 그 지브이팔십 휠 제일 큰 것처럼. 근데 지금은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아마 승차감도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전 모델보다 좀 더 좋아졌고 인포테인먼트도 좋아졌고 옵션들도 좋아졌고 근데 프로모션도 들어가고 있다. X5 차량 구매 생각을 하신다면 저희 나비드컴퍼니로 문의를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사고 싶다. 그럼 저는 이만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비드컴퍼니.
음? 이거 혹시 올라오는 것도 자동인가? 아쉽게도 수동입니다. 내 차 사는데 사줄 거 아니면 <laughs> 어? 그런 말 하지 마라.